안녕하세요. 전국에 잘 알려지지 않은 정겨운 식당들과 그곳의 음식들을 소개해드리는 음식 읽어주는 남자 음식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행정구역상 제기동 청량리 시장 끝자락에 자리한 영광식당이며 읽어드릴 음식은 모듬안주예요. 연세 지긋하신 할머님께서 홀로 꾸려가시는 아담한 공간입니다. 할머님께서 영광식당과 함께 오신 세월이 짧지 않은 것으로 알아요. 머릿고기와 오소리 감투, 새끼보와 대창 중 어느 하나 포기할 수 없었던 관계로 일말의 망설임도 없이 모듬안주를 택했습니다. 원활한 소화를 도와줄 소주도 한 병 청해받은 다음 잠시 기다리다 보니 대량 생산시설을 경험해 본 적 없음이 분명해 보이던 배추김치와 깍두기를 잔으로 내주셨어요. 기분 좋은 산미가 돋보이던 배추김치와 다방 커피 마냥 달콤하던 깍두기 공이 음식남의 취향에 잘 맞았습니다. 새우젓도 어디 가서 못난 놈 취급받아 본 적 없겠더군요. 깍두기 오물거리며 기울인 술잔이 석잔에 달했을 무렵 빈틈없이 켜켜이 쌓아올린 모듬안주가 등장했습니다. 구성 좋고 양 넉넉하며 가격도 합리적이다 보니 맛에만 문제가 없다면 나서는 발걸음이 무척이나 가벼울 듯 했어요. 지금부터 확인해 볼 일입니다. 방문 당일 영광식당에서 만난 막창은 산전수전 공중전까지 다 겪은 녀석이었어요. 쓴맛, 단맛 다 빠지고 고순맛만 남았더군요. 혈류 흐름을 방해하는 데 일가견이 있을 것만 같은 막창이었습니다. 씹을수록 치고 올라오는 특유의 기름짐이 제대로였어요. 막창에 이어 맛본 것은 새끼보입니다. 돼지 부속계의 홍어라 불러도 좋을 만큼 독특한 풍미를 지니고 있어 호불호가 크게 갈리기 마련인 부위지요. 사장님께서 무슨 조화를 부리셨는지 모르겠지만 방문 당일 영광식당의 새끼보에서는 내장 초심자들을 경악해야 할 법한 원초적인 맛을 느낄 수 없었습니다. 원초적 본능의 소유자인 음식남에겐 다소 아쉬운 부분이었어요. 먹성 좋은 돼지의 일생을 관장했던 돼지의 위장, 돼지가 생애 첫 사료를 한술 떴을 때부터 삶을 마감할 때까지 쉼없이 수축운동을 해왔을 오소리 감투는 쫄깃 말캉함의 대명사입니다. 이날의 오소리 감투도 그러했어요. 어느덧 첫 번째 소주병이 바닥을 드러내고 나서며 지를 금액에 4,000원이 더해졌을 무렵 할머니께서 두 번째 소주병과 함께 가져다 주신 서비스 국물입니다.
매운맛의 젬병인지라 국물을 내주실 것이라는 걸 미리 인지하고 있었다면 다대기를 풀지 말아달라 부탁했을 거예요. 실수로라도 국물에 자그마한 고기 조각이나 내장 부스러기가 담기진 않았을까 기대해봤지만 할머님께서는 완벽주의를 추구하시는 모양입니다. 작은 실수도 용납지 않으셨어요. 앞서 맛본 돼지 부속들도 두루 만족스러웠지만 모듬안주 접시 위의 주인공은 따로 있었으니 다름 아닌 바로 이 머릿고기였습니다. 맛이 있을 거라는 건 이미 알겠고 얼마나 맛있을지가 관건일 비주얼이었어요. 결론적으론 대단히 맛있는 머릿고기였고요. 역한 기운 없이 기분 좋은 육향만 그득하던 살코기와 사각사각 씹히는 꼬순비계가 입안에서 한데 어우러지며 능수능란하게 술을 도둑질합니다. 새우젓만 살짝 곁들이는 정석적인 조합도 좋았고 시큼한 배추김치와의 궁합 또한 나무랄 데 없었어요. 그리 오래지 않아 넉넉히 쓸어 담아주신 모듬안주 한 접시를 남김없이 위장 속으로 우겨넣고서 입가에 묻은 기름기 닦아내며 다음 먹거리를 찾아 나섰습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